친구들 안녕! 오늘 포켓몬 딱지를 보기로 하겠습니다. 그럼 열어보겠습니다. 오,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렇게 뽑기를 뭐가 나올지 모르는 것처럼 돼 있네요. 여긴 피카츄, 여긴 어이, 이렇게 돼 있네요. 리점은 메가가 나와있고. 자, 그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거부터 때려볼게요. 뭔가 옆에 보이는데 뭔가 금색이 나오는데요.
응?
금색! 아이고, 이거 엄청 좋은 거!
뭔데 보여줘야 되겠구나. 빨리 빨리.
요거 아세요? <laughs> 이거 아세요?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알겠는데, 전설 알죠?
저는
전설 포켓몬. 그 중에 하나인데 엄청나게 좋습니다. 아, 이번엔 피카츄 한 개 뽑아드리겠습니다. 아, 좋은 것도 나오면 좋겠네요. 이번엔 좀 초록색이네요.
아니 다 금이 아니구나.
뮤츠?
뮤츠! 이게 말이 되는 거야? 봐봐, 보여줄게. 보여줘, 보여줘.
뮤츠? 뮤츠가 나오네. 좋은 것만 다 나오네. 네, 다시 이 리좀 찍겠습니다. 이게 좀 파란색이네요.
뮤 나오는 거 아니지?
와! 이번에 얘가 나왔네요. 예, 얘가 나와.
진짜요? 그래 나왔다고?
얘가 나오네요.
그럼 잠시만 잘 안 보여서.
아, 메가까지. 이게 좋은 거 전부 아니야?
응, 뭐야 이거?
몰라. 나 지금 운이 뭐야?
운이 좋은 거야? 아니면 원래 이런 거야? 왜 그래 또?
전설의 포켓몬이에요.
곰돌이 포켓몬?
전설의 포켓몬.
또 전설의 포켓몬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말이 안 돼. 이거.
아니, 이거 원래 그런가? 처음 뭐 금색이네.
똑같은 거 또 나오는 거 아니지?
아니,
똑같은 거 또 나오면 팔자.
똑같은 거 또는 아닌데. <gasps> 팬텀 메가!
근데 원래 이렇게 좋은 거 나오는 거지? 그치?
그런 거 같아.
와우.
맞는 거 같네. 이 뭐랄까? 아, 이제 피카츄. 아닌데? 여기다. 이게 초록색이네? 똑같은 거 또 나왔네.
어디, 뭐야? 이거 나왔어?
아니, 요거랑 요거.
아, 색깔만 달라.
색깔만 다른.
얘 하나 팔자. 하하!
아니, 그래, 팔자. 팔아.
돈은 니 돈 줄게. 대신 내가 올려주니까 500원 놔줘. 그냥 누나 대신 올릴 테니까 500원 줘, 누나한테. 어때?
알았어? 500원. 우, 까크카.
아, 어쨌든 다음 거.
다음 거 궁금하다. 뭔가 똑같은 거, 이거 또 나온 거 아니지? 이건 파란색이.
색깔이 같다고 나오는 거 아니겠지?
색깔은. 아이씨, 똑같은 거 또 나시. 이거랑 같네요. 아, 똑같은 거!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건 빨간색이네? 또 이건 아니겠지? 아! 이거 세 개나 나오면 어떡해! 예!
야, 대박이네, 했잖아.
다시 뽑으면 돼.
좋은 거를 3개나 나오다니 참, 참 기쁘다.
금색인데요, 금색!
짝짝짝짝.
금색이에요, 금색! 피카츄 메가!
진짜?
너무 좋아.
와, 대박이다.
네, 너무 좋아요.
그래, 지금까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9개 나왔어.
근데 이거 세 개 나온 건 좀 그렇잖아요. 아니, 진짜. 네, 이번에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.
다음.
피카츄 뽑을래. 빨간색이네요? 야! 똑같은 거 또 나왔어!
혹시 3개 있는 그거?
아니.
아, 뭐라
예, 이게 뭡니까?
<laughs> 그것도 같은 색깔로 나왔네.
이게 뭐야? 아, 파이리 메가가 좋은 겁니다. 뮤츠 또 나.
<laughs> 아, 미음 나오면 좋겠다. 다음. 나.
피카츄, 너가 행운을 줘라. 빨간색. 피카츄 메가.
<clears throat> 막 하나 남겨놔야 돼. 누나 하나 뜯을 거야.
알았어. 한 개 남겨. 아, 누나가 너무 보고 싶다 해서 한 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색인데? 뭔가 느낌이 안 좋아. 아!
뭐 나왔어? 뭐 나왔어? 뭐 나왔어?
아니, 이게 뭐야?
응, 뭐야? <laughs> 이게 3개나 나왔다고 합니다. 아이고, 야!
다 팔자, 다 팔아! 다 팔자! 다 팔아!
나 이거 이모가 보고 있을 수도 있어.
아, 다 팔자, 다 팔아. 똑같은 거 다 팔아. 이게 또 무슨
뭔데?
이게 네 개나 나오면 어떡합니까? 이게 네 개나 나오면 어떡합니까? 이게
2개 나왔어. 하나 내 거다. 아싸!
다 떼줄래.
안 돼, 안 돼.
어이! 금색! 아이, 또 뭐 금색 나주고 나. 팬텀대가 나왔습니다. 팬텀대가 나왔습니다.
그래, 이것도 너가 뜯어, 그냥. 나 뜯고 싶지만. 아, 누나가 뜯어볼래. 그냥 누나 뜯어.
안 돼! 내 거야!
아, 제발. 그럼 슬라임. 알았어, 그래, 만들어. 아니, 만들어가 아니라. 뜯어라.
초록색인데요.
네!
아, 안 돼.
나도 줘.
뮤! 제발, 뮤! 이게 뭡니까?
제가 맞춰보죠. 전설의 포켓몬입니다. 아마 메가, 아니, 메가가 아니라, 팬텀이 나오지 않았을까요?
메가 피카츄입니다. 예, 오늘은 좀 맨 처음엔 진짜 신났었는데, 맨 마지막부터 안 좋아지긴 했지만, 뭐, 그래도 재밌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